요즘 코로나도 다시 유행이고 환절기가 다가오면서 초예민해지지 않으세요? 저는 이번에 저희 남편도 코로나에 걸리고 저도 열이 나서 애기한테 옮을까봐 친정에 갔다 시댁에 갔다 아주 별 생쇼를 했었어요. 그래서 걱정하고 계실 엄마들을 위해 제 경험담과 함께 열심히 공부한 내용들을 공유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우선 100일 이전에 아기가 열이 날 때는 무조건 병원에 가야 해요. 100일 이전 아기들은 예방접종을 했을 때 접종열이 나는 경우를 빼고는 일반적으로 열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열이 날 경우에는 다른 병 때문일 수 있거든요. 혹시라도 100일이 되지 않았는데 아기가 열이 난다면 빨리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는 게 좋아요. 보통 6개월까지는 엄마 뱃속에서 받은 면역력으로 감기를 포함해서 다른 질병에 잘 안 걸리다가 6개월이 지난 후부터 슬슬 감기 등에 걸리고 열이 날 수 있다고 해요. 슈퍼 면역력 기간이라고도 하는데 아주 소중한 시기인 것 같아요. 저는 9개월 아기를 키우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2개월 접종 때 접종열이 났던 것 빼고는 열이 난 적은 없었어요. 접종열 때 제가 어떻게 대처했었는지, 그리고 뭘 살짝 후회하는지, 또 소아과 의사들이 알려준 열날 때 대처법을 공유해드릴게요. 태어나자마자 맞는 B형 간염 1차 주사와 생후 1개월 정도에 맞는 BCG 주사는 열이 나지 않는 주사라서 무난히 넘어갔어요. 생후 2개월 접종 때는 디탭 1차, 소아마비 1차, 뇌수막염 1차, 폐구균 1차, 로타바이러스 1차 접종을 하게 되는데 보통 디탭 1차, 소아마비 1차, 뇌수막염 1차 주사를 한 대의 주사로 맞고요. 폐구균 주사는 따로 또 한 대, 로타바이러스는 먹는 약으로 복용하게 돼요. 아기들은 보통 허벅지에 주사를 맞기 때문에 양 허벅지를 모두 각각 한 방씩 맞고 온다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이 중 폐구균 주사가 열이 날 가능성이 있는 주사라서 미리 접종열 대비법에 대해 열심히 서칭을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생후 4개월 미만의 아기는 일반적으로 해열제를 쓰지 못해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열이 날 때 최대한 옷을 얇게 입히고 열이 나면 오히려 손발이 차가워져서 손과 발에 손싸개와 양말을 입히는 방법이었어요. 또 미온수를 손수건에 묻혀 이마나 목덜미, 전신에 마사지를 해주면서 체온을 내리는 방법도 있었어요. 그래도 열이 내려가지 않으면 병원을 가는 걸 추천하더라고요. 우리 아기는 오전 일찍 접종을 하고 와서 쭉 멀쩡했었어요. 잘 먹고 잘 자고 컨디션도 좋아 보이고 중간중간 체온을 재봤는데 미열도 없었거든요. 다행히 잘 넘어가다 보다 했는데 잠들기 직전에 안았는데 허벅지가 꽤 뜨거워서 혹시나 하고 체온을 쟀더니 38.4도가 나왔어요. 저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고 미리 공부는 해놨지만 역시나 실전 때는 너무 놀라서 그때부터 옷을 얇게 입히고 손발싸개를 하고 미온수 마사지를 하면서 옆에서 밤을 새면서 중간중간 체온을 쟀어요.
한밤중이라 병원을 가려면 응급실을 가야 했는데 급하게 검색을 해보니까 119에서도 접종열의 경우에는 아기가 축 늘어지거나 음식을 거부한다든가 많이 보채는 게 아니면 일단 집에서 지켜보게 한다. 뭐 응급실에 가도 대기 인원이 많아서 정신도 없고 약을 쓰기가 힘들어 옷 벗기고 찜질을 해주는 방법 말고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못한다는 등등 응급실 가는 걸 비추하는 의견도 많더라고요. 제가 봐도 아기가 크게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고 옷을 얇게 입히고 미온수 마사지를 해줬더니 37도 후반 정도로 열이 내려가서 일단 아침이 될 때까지 지켜보기로 했어요. 옆에서 완전 하루 밤샘 보초를 서고 아침에 체온을 재보니까 다행히 정상이 되어 있더라고요. 혹시 몰라서 예방접종을 했던 병원에 전화했더니 아기가 잘 먹고 잘 자고 컨디션도 괜찮으면 열이 38도든 38.5도든 심지어 더 올랐다고 해도 해열제를 먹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원장님께서도 해열제를 먹이지 말라고 해도 열이 막상 38도가 넘으면 해열제를 먹이는 부모들도 많다고는 하시면서 이 부분은 부모의 선택이라고 하기는 하셨지만 어쨌든 그 원장님 원칙은 해열제 복용 기준은 체온이 아닌 아기의 컨디션이었어요. 그리고 보통 접종열은 24시간이 지나면 거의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체온이 올라가지 않는지만 체크해주면 된다고 해요. 다행히 저희 아기는 그 이후 열이 다시 오르지는 않았지만 그 오밤중에는 정말 <laughs> 놀랐었던 기억이 있어요. 이후 4개월, 6개월 접종 때도 폐구균 주사를 맞기 때문에 또 한 번 긴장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때는 접종열이 나지 않고 잘 지나갔어요. 2개월 접종 때 한 번 데이고 나서 앞으로 비슷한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유튜브를 찾아봤는데 우리 동네 어린이 병원이라는 채널을 발견했어요. 영상을 여러 개 봤는데 영상 내용이 저희 아기가 다니는 병원 원장님이 하신 말씀이랑 비슷해서 그 채널 소아과 의사분들이 집필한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육아대백과라는 책을 구매해봤어요. 거기서 봤던 열날 때 대처법이 저에겐 많이 와닿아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열이 나는 것은 아이가 건강하다는 증거이므로 열을 과도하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해요. 해열제를 먹이는 기준은 체온이 아닌 아이의 컨디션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체온이 39도인 아이가 컨디션이 좋고 잘 논다면 해열제를 먹일 필요가 없지만 체온이 38.1도인 아기가 열 때문에 보채고 힘들어한다면 해열제 복용이 필요하다고 해요. 해열제를 먹이면 체온은 1도에서 1.5도 정도만 내려줄 수 있지만 아이가 불편해하는 증상은 좋아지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해요. 또 열패치, 얼음팩, 미온수 마사지 등은 해열제를 단독으로 먹인 것과 비교했을 때 열을 내리는 효과가 없다더라고요. 참 아기 몸도 신기하죠? 해열제보다 더 중요한 건 수분 보충이고요. 체온이 1도 올라갈 때마다 수분 보충량은 10%나 증가한다고 해요. 그래서 열이 날 때는 탈수가 올 수도 있어서 수분과 전해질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결과적으로 보면 제가 미온수 마사지를 해줬던 것도 사실 불필요했었더라고요. 그때 생후 2개월이라 입주 산후도우미 분이 계실 때였는데 그분은 아기가 잘 먹고 잘 자고 컨디션도 나쁘지 않으니 미온수 마사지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잘 자게 놔두면 체온이 내려갈 거라고 하셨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제가 워낙 불안해서 그분의 말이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 아이이기 때문에 부모가 더 마음 졸이면서 케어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서 그분은 그냥 주무시라고 하고 제가 직접 열 보초를 섰었는데, 지금 와서 소아과 원장님들을 포함한 전문가 의견과 여러 정보를 찾아보고 제가 내린 결론은 그 당시 옷을 얇게 입히고 손발싸개를 해주고 푹 재웠어도 별 문제 없지 않았을까 해요. 전신에 미온수 마사지를 해주면 침대 매트도 축축해지고 아기가 많이 힘들어하기도 한다고 해서 이마 쪽에만 해줬는데도 아기가 살짝살짝 깼었거든요. 아마 가만히 자게 놔뒀으면 더 푹 자고 열이 더 빨리 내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기들이 돌쯤 되면 돌치레라고 해서 열이 나고 아픈 경우가 정말 많다고 하는데, 이제는 해열제를 먹일 수 있는 개월수가 되어서 약을 구비해 두고는 있지만 일단 아기 컨디션을 봐가면서 조치를 취할 것 같아요. 잘 먹고 잘 잔다면 굳이 발을 동동 구르면서 밤샘 보초를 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런 게 저도 엄마로서 한 단계 점점 성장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물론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서 해열제 복용법과 비상시에 갈 수 있는 가까운 병원에 대해 미리 알아두는 것은 여전히 필수라고 생각해요. 그럼 초보 엄마를 포함한 이 세상 모든 엄마들 모두 힘내시길 바라면서 엄마님들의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아이와 가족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